오늘은 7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7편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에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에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선하고 아름답고 마땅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를 2절부터 설명합니다. 2절과 3절에서 하나님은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이 말씀은 1차적으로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토로 돌아오게 하셔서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케 하시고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토로 귀환케 하셔서 오랫동안 포로 생활로 그 마음이 찢어지고 상하였던 자들을 고쳐주시고 평안을 주셨던 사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인생의 영과 육을 온전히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신명기 32장 39절에 말씀합니다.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 이사야서 57장 18절에도 말씀합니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복음성가 중에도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4절과 5절에 말씀합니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하나님은 별들의 수를 세시고 각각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그 많은 별들의 수를 세시고 각각 이름을 지어 부르시겠습니까? 이사야서 40장 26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이것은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이 하나님으로서는 가능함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문자 그대로 하나님께서 모든 별들의 이름을 부르신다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온 세계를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우리를 자세히 알고 또한 세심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0장 3절에 말씀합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하나님은 이처럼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지혜가 무궁하신 하나님이십니다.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이 말씀을 번역합니다. 주님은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시며 악인을 땅바닥까지 낮추시는 분이다. 하나님 부당하게 핍박당하는 자를 옹호하시고 공의로운 재판관이 되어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을 향한 미움이 생길 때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불쌍하고 연약한 사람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8절과 9절에 말씀합니다. 주님은 하늘을 구름으로 덮으시고 땅에 내릴 비를 준비하시어 산에 풀이 돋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이를 주신다. 또 시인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보며 그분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는 구름과 하늘을 보면서 비를 내려 풀이 돋아나게 하시고 들짐승과 까마귀 새끼를 먹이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은 그분의 광대하심과 지혜 그리고 자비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직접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통해 창조주를 발견할 수 있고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주님은 힘센 준마를 좋아하지 아니하시고 빨리 달리는 힘센 다리를 가진 사람도 반기지 아니하신다. 주님은 오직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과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을 좋아하신다. 하나님은 자신의 힘이나 말과 같은 수단을 의뢰하는 자에게 은총을 베풀지 않으시고 하나님 자신만을 의뢰하는 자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자신의 민첩성에 자신의 운명을 거는 용사와 같은 인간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뻐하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을 소망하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에 말씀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에 전폭적으로 자신을 맡길 줄 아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지혜가 무궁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는 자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시인은 그 하나님을 묵상하며 7절에 이렇게 찬양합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렇습니다. 시인이 묵상하며 찬양한 하나님을 오늘 우리도 기억하길 원합니다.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이름을 다 기억하시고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싸매어 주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힘차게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하시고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상처난 마음을 싸매어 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마음의 아픔과 상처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시오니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며 교만치 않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흩어져 있는 주의 백성들 가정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가 하루속히 해결되어서 모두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새벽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새벽 예배 후 개인적으로 10분 이상씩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겸손한 자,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겸손히 바라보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시고 가정에서 부모님이 믿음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가정 예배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미국과 대한민국 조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애쓰는 의료진들, 봉사자들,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희생된 가정들 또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